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돌립시다. 네. 그리고 이 시간에도 또 전국 각지에서 해외에서 우리의 예배에 같이 동참해서 같이 예배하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 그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새벽에는 제가 이 헌금 봉투를 보고 헌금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봐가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보니까 어떤 한 분이 부평에서 새벽 기도를 나왔어. 누군지 몰라. 부평에서 글쎄 새벽 기도 나왔으면 몇 시에 일어난 거야? 어제 일어나서 오늘 온 거나 마찬가지야. 참 너무 감사해요. 혹시 오늘도 오셨으면 이따가 맨 앞자리 여기 와서 기도해. 그럼 제가 안수기도 해드릴 거예요. 또 그분은 기도 제목이 있는 분이더라고. 그래서 제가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랬는데, 여하튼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이렇게 먼 곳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함께하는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멀고 가까운 거는 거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마음의 문제. 마음의 문제. 마음이 가까우면 아무리 거리가 멀어도 상관없어요. 4시간 막 5시간씩 왕복을 해도 전혀 상관없이 그냥 나와요. 그런데 마음이 멀으면요, 코앞에 있어도 이건 천리야, 천리. 못 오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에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잘 지켜서 주님과 더욱 가까이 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이가 읽어주고 같이 본 이 성경에 보면, 창세기에 보면 이 에녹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 에녹이라는 사람은 성경에 기록된 인물 가운데 가장 오래 산 므두셀라를 낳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죠. 그리고 그는 성경에 기록된 가운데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늘나라로 옮기워진 분이 세 분이에요. 한 분은 당연히 예수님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엘리야가 있죠. 엘리야는 나중 사람이죠. 그리고 에녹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를 데리고 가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창세기에 보면 모두가 다 뭐 두고 죽었다, 몇 살을 살고 죽었다, 몇 살을 살고 다 죽었다로 끝나는데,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늘나라로 옮기움을 받은 사람인 거죠. 그런데 그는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 그랬어요. 그가 65세에 자녀를 낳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300년을 동행했다. 여러분, 그가 사는 삶 전체는요, 사실은 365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365는 숫자로 말할 때 1년이 365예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산 거죠. 그런데 죽음을 보지 않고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절대로 부정적이거나 그 마음속에 악을 품고 사는 사람이라면요, 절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가 없어요. 어두움은 빛과 함께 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마음과 생활이 어두운데 빛 대신 하나님과 동행 불가능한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넓은 곳이라 할지라도 깜깜하면 소용이 없어요. 거기인데 빛이 싹 들어오면 그 넓은 곳에 어두움이 싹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 넓은 곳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다 닫혀놓으면 한밤중에 깜깜해요. 그런데 스위치 딱 올려서 조그만 전기불이라도 하나 들어오면 어두움은 쏜살같이 어디론가 싹 사라져버리잖아요. 어두움의 사람이 빛 대신 하나님과 함께 절대로 동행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어두움의 사람이 아니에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삶이었기 까닭에 하나님과 동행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함께 산 거지요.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도 하늘나라 갈 수 있었겠는가? 그 이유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히브리서 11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워졌으니 하나님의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죠. 비록 창세기에서 많은 구절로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어 가셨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로마서 12장에도 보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옳은 건 옳다라고 분별해야 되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분별 못하면 바로 철없는 아이처럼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거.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 17, 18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서 이는 너희를 향하신 누구의 뜻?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게 하나님 뭐 잘못된 거 너 고생해야 돼? 힘들어야 돼? 아니잖아요. 그냥 너 기쁘게 살아. 기도하면서 살아. 그리고 늘 마음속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 뭐 이게 뭐 이렇게 어렵겠어요? 이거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을 따라 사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감사하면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날이 굉장히 추워서 짜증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래도 북극보다는 덜 추우니까 감사합니다. 북한보다는 덜 추우니까 감사합니다. 아주 추운 것보다는 덜 추우니까 감사합니다. 이래야 돼요. 하나님, 왜 여름보다 추워요? 승질나게. 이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비교 가난이 있고 비교해서 저 마음이 다치는 거예요. 그런데 비교를 긍정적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높은 것 바라보지 말고 아래 것 바라보면 내가 더 높잖아. 그거 바라보면 기쁘고 되는 거예요. 그거 바라보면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늘 기도 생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늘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또 있었어요. 그건 뭐냐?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도 작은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벽에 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힘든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지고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생긴다? 그것도 십자가예요. 문제가 있다? 그것도 십자가예요. 이거 버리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고 따라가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뭐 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나이다라고 하는 주님처럼 우리도 어렵고 힘들어도 정말 기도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생각하면 그 뜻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기 성경에 보면 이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그랬어요. 이 말은 뭐냐? 하나님이 지켜보시는 가운데 가정생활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지켜보시는 가운데. 그러니까 건전한 가정이었고 건전한 부부였고 건전한 가정생활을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녀에게도 본보여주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는데 죄를 질 수가 있겠어요? 악을 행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자손들에게 정말 하나님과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거다라는 걸 보여줬다는 거예요. 성결한 삶을 살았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자녀를 낳았다. 여러분, 우리는 전도의 사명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녀를 낳아, 주의 이름으로 자녀를 낳아, 영적 자녀. 그러니까 며느리가 시부모님도 낳을 수 있어요. 전도하면 돼요. 우리 제가 응답의 기도 때 보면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고 문자가 왔는데 우리 시부모님이 아픈데도 가서 그렇게 권면하는데 안 믿겠다 그런대요. 아마 천주교를 다녔는데 거기서 상처를 아마 입었던 것 같아요. 거기 이렇게 내용을 보니까. 그런데 이제 제대로 한번 예수 좀 믿고, 그리고 하늘나라 갈 날 멀지 않았는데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으면 좋겠다고 기도해달라고. 여러분, 가족을 구원하는 일이 가장 큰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시부모님을 예수 믿게 하면 영적 자녀 난 거예요. 주변 사람들, 이웃, 친척, 일가 다 구원하는 것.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낳는 자녀예요. 그 자녀가 여러분에게 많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전한 신앙, 건전한 삶을 가정에서 보여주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 거예요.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이게 에녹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역사, 우리는 이걸 믿어야 합니다. 이걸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상 주신다 그랬어요. 그 상이 뭐예요? 응답의 상이죠. 응답의 상이에요.
몸이 굉장히 괴로웠던 분이, 그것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써서 올렸는데 그거 놓고 기도했더니 응답받아서 깨끗이 나았다고, 통증이 사라졌다고 하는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상이지 뭐겠어요? 이게 상이야. 내가 기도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 제목이 이루어지는 게 그게 상인데, 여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히브리서 11장에서 6절에서인가요? 거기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믿음이 있는 자. 여러분 그렇게 되면 여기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응답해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응답으로 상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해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그냥 다 여러분들이 상급으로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옮기우기 전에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옮기우기 전에. 여러분, 옮기워진 다음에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요, 이 다음에 죽을 때쯤 돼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되지 뭐. 그걸 지가 알아? 자기가 어떻게 알아요? 나도 몰랐는데. 나도 몰랐어요. 나도 눈 감고 안 깨놨으면 나도 옮기워진 사람 아니겠어요? 나 들어간 거 몰라. 그러니까 그걸 아는 사람 같으면 여러분 걱정도 안 하지요. 모르잖아요. 옮기우기 전에. 그러니까 내일 옮기워질지 모레 옮겨질지 내년에 옮겨질지 후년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옮기우기 전에 그 증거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에녹의 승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녹은 옮기우기 전에 다 증거를 얻었다 그랬어요. 십자가 옆에 강도도 옮기우기 전에 구원을 받았잖아요. 옮기우기 전에 오늘 너와 나와 낙원에서 만나자. 그러므로 옮기우기 전에 삶이 언제 삶이냐? 바로 지금의 삶이 옮기우기 전의 삶이죠.
우리 가끔가다 여러분들이 부고의 소식을 들어요. 아무개 가정에 누가 돌아가셨다고. 여러분, 그게 점점점 가다 보면 그게 누구 차례가 돼? 내 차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옮겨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의 삶이 중요하냐? 지금 현재의 삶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과거의 삶은 지났기 때문에 내 게 아니야. 그리고 앞으로의 삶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 게 아니야. 그럼 내 건 뭐냐? 현재만 내 거예요. 내 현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 산다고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즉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야 돼요. 여러분, 부모가 돼가지고 아이들 앞에서 막 욕하고 막 그래 보세요. 이게 아이들한테 제대로 보여지는 거냐? 그런데 아이들이 막 부모 있는 데서 자기네끼리 욕하면 부모가 말려 안 말려? 몰라? 말리잖아요. 야, 막 그런 말씀 안 돼. 말려요. 잘하는데요. 야, 그 정도 가지고 되냐? 더 세게 해. 이럴 부모는 없습니다. 내 삶 자체가 옮기기 전에 거룩한 삶, 건전한 삶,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돼야 되는 거겠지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서 우리는 믿음의 삶, 하나님이 보시기에 거룩한 삶, 정말 건전한 신앙이 자녀들에게도 보여줘야 되고 옆에 이웃에게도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맞아 라고 말할 수 있도록, 남의 말이나 하고 비방이나 하고 막 이런 거는요. 그런데 그 비방을 또 금방 듣고 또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어. 참 희한해. 이런 것들은요, 거룩한 삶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에녹같이 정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님이 오신다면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올라갈 수 있는 것이고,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우리는 한 번만 죽으면 돼. 그러나 불신자는 두 번 죽어야 돼요. 두 번 육신의 죽음, 지옥 가느라고 또 한 번 죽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정말 다 하나님 나라에 옮기우기 전에 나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말 귀한 삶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녹에 관해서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옮기우기 전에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도 내 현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그 예물을 축복하시기 원하옵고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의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